전통시장 최대 축제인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지난주 전북 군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전국에 내노라 하는 전통시장 백사십여 곳이 참여한 가운데 풍성한 먹거리와 볼거리, 즐길거리로 고객과 상인이 하나 될 수 있는 축제의 장이었는데요. 그 현장에 이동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십팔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지난 십이일부터 사흘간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십오 회째를 맞아 전통시장, 이제는 혁신의 주체라는 슬로건으로 열린 이번 박람회에는 전국 천사백여 전통시장 가운데 엄선된 백사십여 곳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박람회가 상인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나누고 미래의 모습을 그리는 소통의 장과 상생의 한마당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전국 오 개 권역별 주요 전통시장의 특화 상품과 지역 특산물 등 다양한 상품들이 전시 판매됐고, 특히 전국 각지의 내로라 하는 전통시장들이 다 모인 자리인 만큼 상인 간의 교류를 촉진하는 기회도 됐습니다.
백사십여 개 시장이 정말로 선별된 시장으로서 어떻게든 시장의 경기를 살리는 역할이 우리 전통시장이 해야 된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우리 상인들이 준비한 행사인 만큼 이번 행사를 통해서 우리 전통시장의 많은 관광객 및 각 시도의 도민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재래시장 상인들이 그 안에 어려움들이 많잖아요. 어, 큰 대형 마트에 뭐 눌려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아, 정말 어, 뿌듯하다. 아, 또 어, 한편으로는 너무 기쁘다. 이런 기회를 줘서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다양한 체험거리들이 마련돼 재미를 더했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구멍가게, 구멍가게도 보이고, 만물상도 보이고, 예전에 우리가 구멍가게 가서 이렇게 과자도 많이 사 먹고 했는데 옛날 추억이 떠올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옛날 추억도 생각하면서 많이 간직하고 가겠습니다.
네. 광장시장의 빈대떡과 속초 중앙시장의 오징어 순대, 안동구시장의 찜닭 등 각 시장을 대표하는 음식들도 한자리에 모여 관람객들의 입맛을 당겼습니다.
전국 각지의 음식을 한 곳에서 또 이렇게 맛있게 자기가 먹고 싶었던 거를 한 곳에서 먹을 수 있어서 좋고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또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여든여덟 명에 대한 포상식이 진행됐으며 상인단체가 참여하는 우리 시장 뽐내기가 함께 열려 상인들의 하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